14일 경남에서 23명의 신규 확진자와 함께 여섯 번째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국립난대수목원 조성 대상지가 거제 경쟁도시였던 전남 완도로 결정됐습니다. 거제시는 허탈감을 털고 다시 한·아세안 국가정원 추진에 나섰습니다. 양산시가 비대면 현장 행정으로 지역 주요 민원 해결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감염 확산 우려 속에 지자체 행정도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코로나19 예방접종 추진단 운영에 들어가 14일부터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경남입니다. 경남에서 코로나19 여섯 번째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50대인 이 남성은 진주 경상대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14일 오후 5시 기준 경남에선 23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누적 확진자는 1,679명입니다. 진주국제기도원 확진자는 3명이 추가되면서 65명으로 늘었습니다. 새해가 시작됐지만 각 지자체들이 지역의 주요 현안과 민원을 해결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코로나19 감염 확산 우려 때문인데요. 그렇다고 손을 놓고 있을 순 없겠죠. 도내 한 지자체가 비대면 현장 행정으로 지역 주요 민원 해결에 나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보도에 구지은 기자입니다.
골목길 위로 거미줄처럼 어지럽게 엉킨 전선들. 그 옆을 간판 작업을 위해 아슬아슬하게 오르내리는 사다리차의 모습이 한눈에도 위험해 보입니다. 양산시 서이동 주변 골목의 모습들입니다. 인근 주민들은 3년 전부터 보행 환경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전신주 지중화 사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역민의 목소리를 듣고 사업을 구체화할 수 있는 장이 필요하지만 코로나19 확산 우려로 의견을 모으기도 쉽지 않은 실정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양산시는 비대면 현장 행정에 나섰습니다. 지역 주민대표로부터 지역의 주요 민원과 현황, 건의사항들을 미리 취합해 해당 민원들을 현장에서 꼼꼼하게 살펴보겠다는 겁니다. 김일권 양산시장은 오는 20일까지 지역 곳곳에서 접수된 주요 민원과 건의사항 58건 중 39건에 대해 현장 확인에 들어갑니다.
서이동 전신주 지중화 사업뿐만 아니라 양산천 제방 개선 현장을 찾고 교동마을 침수 취약구역 개선 사항과 대통령 사저 예정부지 진입로 확장, 통학로 불편 해소 등의 민원을 현장에서 확인하고 해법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약 90건 가까운 이 민원이 받았습니다. 비대면으로 하기 위해서. 한 자리에서는 못 보지만 지나치는 주민이라도 누가 우리 이런 이런 게 있었는데 그럼 아 그거는 저희들이 이렇게 처리합니다. 고 대답할 수 있는 것은 현장에서 답을 찾아놔야 되기 때문에 저도 안타깝습니다.
한편 양산시는 현재 잠정 중단 상태인 찾아가는 현장 시장실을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이달 말 재개할 예정입니다. 헬로TV뉴스 구지은입니다.
거제시가 유치에 사활을 걸었던 국립난대수목원, 최근 산림청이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거제가 아닌 경쟁도시였던 전남 완도를 조성 대상지로 택했는데요. 대신 거제에는 한·아세안 국가정원을 추진할 계획이지만 시민들의 허탈감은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거제 지역 분위기는 어떤지 보도국 표영민 기자 연결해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네, 표 기자, 먼저 난대수목원 유치에서 탈락까지 전반적인 과정부터 짚어주실까요?
네, 국가난대수목원 유치전이 시작된 것은 2년 전입니다. 산림청이 아열대 식물의 보존과 연구를 위해 남부지방의 난대수목원 조성 계획을 발표한 이후부터입니다. 국립수목원의 경우 생태관광지로 활용성이 높은 데다 1,000억 원가량의 사업비 모두 국비로 지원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인지 난대수목원 조성 여건을 갖춘 경남 거제와 전남 완도군이 유치전에 뛰어들었는데요. 거제에서는 난대수목원 유치를 위해 시와 시민사회가 하나로 뭉쳐 대대적인 유치운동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시민들의 열성적인 지원이 힘이 된 듯 산림청은 거제와 완도 모두에 난대수목원 조성을 약속했는데요. 하지만 지난해 연말 예상치 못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돌연 산림청이 두 곳 모두 수목원 추진이 불가능하다며 용역 결과를 바탕으로 완도를 최종 대상지로 결정한 겁니다. 사실상 난대수목원 유치에 실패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일부 시민들이 거제시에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지역의 이슈로 떠오르게 됐습니다.
네, 최종적으로는 탈락의 고배를 마신 건데 이게 다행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산림청이 난대수목원 대신 한·아세안 국가정원 조성을 제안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역사회에서 이를 두고 의견이 분분하다면서요.
앞서 말했던 것처럼 완도 결정 소식에 지역사회 분위기는 급속도로 냉각됐습니다. 일부 시민들은 사활을 걸었던 난대수목원 유치 실패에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거제시가 유치 실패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러한 분위기를 의식한 듯 산림청도 대체 사업을 제시했습니다. 그 사업이 바로 한·아세안 국가정원 사업인데요. 시민들은 냉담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름부터 생소한 한·아세안 국가정원이 민심 달래기용 급조 사업이 아니냐는 의심 때문인데요. 실제 산림청과 거제시의 추진 계획 외에는 예산과 구체적인 사업 계획 등이 확정된 것이 없었습니다. 여기다 지역 정치권도 논란에 불을 붙였습니다. 거제시의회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은 국립수목원을 희망하던 시민의 염원이 무산된 것에 허탈감을 감출 수 없다는 성명을 냈습니다. 또 여당 소속인 변광용 시장에게 유치 실패 과정을 밝히고 시민들에게 진정성 있는 사과를 촉구했습니다. 이처럼 시민과 정치권 할 것 없이 수목원 유치 실패와 국가정원 추진에 대해 불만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국가정원 추진이 민심 달래기용이다. 이 시민들의 의구심을 해결해야 국가정원 조성에 대한 불만을 해소하지 않을 수 있을까 싶은데요. 그럼 한·아세안 국가정원은 정확히 어떤 사업입니까?
네, 한·아세안 국가정원 사업은 지난 2019년 11월 부산에서 열린 한·아세안 특별정상회의 공동의장 성명에 채택된 산림관리 협력 방안 중 하나입니다.
한 아세안 국가정원 유치와 관련된 정확한 내용, 외도 등과 함께 남부 내륙철도 가덕신공항.
국가정원도 수목원과 마찬가지로 국가가 만들어 운영하게 되어 있고 대표적으로 순천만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이 있습니다. 또 수목원이 식물 자원을 수집하고 보존하는 학술적 의미가 강한 데 반해 국가정원은 자연물과 인공물을 함께 배치한 공원 기능이 추가돼 대중적 요소가 강합니다. 만약 거제시가 국가정원이 조성되면 순천과 울산에 이어 제3호 국가정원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거제시가 어느 정도 지역 여론을 수렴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시의 반응도 궁금하고요. 앞으로 계획은 어떤지도 이야기해 주실까요?
지역의 반응을 접한 거제시는 변광용 시장이 직접 해명에 나섰습니다.
산림청장께서는 거제 대학교에서 국립난대수목원 대체 사업은 이번 결정의 최종 근거가 된 2020년 국립난대수목원 국가정원은 타당성 및 휴양 실시되어 있으며
변 시장은 한·아세안 국가정원 조성을 제안한 내용이 들어있는 산림청 용역 결과 보고서를 제시하며 이 사업이 난대수목원보다 더 이익이라고 밝혔습니다. 먼저 산림청이 제안한 용역 결과서에는 별도 공모 없이 기존 난대수목원 후보지였던 거제시 동부면에 한·아세안 국가정원을 조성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게 등이 구상되고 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국가정원을 조성을 거제에 성공적 추진을 위해서는 차별화가 필요하다는 판단이었기 때문에 주변 관광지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2022년에는 한 아세안 국가정원 기본 구상 및 된 의견입니다.
변 시장은 또 향후 계획도 설명했습니다. 올해 10월까지는 사업 방향과 규모를 정하고 용역을 통해 2022년에는 세부적인 개발 계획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또 한·아세안 국가정원이 난대수목원보다 규모가 크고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요소가 많다며 거제시를 믿고 국가정원 조성에 힘을 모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거제 난대수목원 유치를 위해 국립난대수목원을 거제에는 대체 사업으로 한 아세안.
네, 알겠습니다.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겠네요. 표 기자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국 표영민 기자와 연결해봤습니다.
코로나가 바꾼 우리 사회의 풍경이죠. 이렇게 컴퓨터 모니터 앞에서 술잔을 기울이는 이른바 랜선 술자리입니다. 친구들을 직접 만나지 못하다 보니 그 아쉬운 마음을 온라인으로나마 달래보는 건데요. 이렇게라도 해서 기분이 나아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코로나와의 싸움이 길어지면서 깊은 무력감과 우울증을 호소하는 이들이 늘고 있습니다. 한 여론조사를 보면요. 우리 국민 10명 중 무려 6명 이상이 코로나 우울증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집 밖에 나가는 것조차를 너무 귀찮아하죠, 애들이. 움직임도 없고 하니까 그만큼 활동량도 적어지고 먹는 건 또 많고 하니까 느슨해지고 무기력화되고 <laughs> 밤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이런 게 계속 반복이 돼서.
걸어다니지 못하고 운동도 못하니까 뭔가 좀 답답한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약속 있어도 못 가고 여행도 못 가고 아무것도 못 하고 손발이 꽉 묶였지 뭐.
이처럼 집에서 홀로 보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외로움이 생기게 되고 이 외로움을 술이나 담배로 해결하는 이들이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혼술도 많이 하죠. 근데 혼자서 이렇게 술 먹으면은 또 이제 분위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좀 우울하고 그런 것도 많이 생기죠, 아무래도. 예. 좀 모여서 같이 한 잔씩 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런 소비 현상은 이른바 고독 소비라고도 불립니다. 실제 통계 자료에서도 좀 찾아볼 수 있는데요. 지난해 3분기 술과 담배를 지출한 액 무려 4조 5천억 원이 넘습니다. 이 통계청이 자료를 작성한 이후 최대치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꾸준히 지출액이 늘고 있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2019년 3분기와 비교해보면 무려 6.1%가 늘었습니다. 이런 스트레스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하다 보니 술과 담배로 좀 해결해보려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듣다 보니 내 얘긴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전문가들은 코로나로 일상이 변화하는 것에 대해서 우울감과 피로감을 느끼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말합니다. 이 우울감을 극복하는 방법으로 술이나 담배보다는 건강한 취미 활동을 하도록 제안합니다.
소확행, 작은 행복감을 얻을 수 있는 취미 활동을 이제 힘든 하루가 이제 끝난 때쯤, 저녁 때쯤에 30분이나 1시간 정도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이제 자기 스스로를 좀 위로하는 선물로 사용을 하는 것이고요.
네, 음악을 듣는 것도 좋고요. 영화를 감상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공부, 독서 좋겠죠. 그것도 아니면 집에서 가볍게 하는 운동, 홈트로 좀 지친 마음을 달래보는 건 어떨까요? 헬로티비 브리핑이었습니다.
경상남도가 코로나19 예방접종 추진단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추진단은 행정부지사를 단장으로 접종계획 수립과 백신 수급, 대상자 관리, 접종기관 운영, 접종 후 이상반응 관리 등 5개 팀으로 구성돼 14일부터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각 시군에서도 다음 주까지 코로나19 예방접종 추진단 구성이 완료됩니다. 도는 질병청의 지침을 기반으로 1월 중 접종 계획을 세워 차질 없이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불공정 채용 논란에 휩싸인 경남 방과 후 학교 자원봉사자 무기계약직 전환이 잠정 연기됐습니다. 박종훈 교육감은 14일 기자회견을 열고 오랜 논의와 검토를 거쳐 방과 후 교사의 전환을 추진했지만 공정성과 정당성에 대한 의견이 제기돼 19일 예정된 면접시험을 잠정 연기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박 교육감은 방과 후 학교의 안정적인 운영과 교사의 업무를 줄여 수업을 강화하는 등 교육의 본질을 위해 가장 적합한 방법을 찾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도교육청은 최근 초등학교 방과 후 학교 자원봉사자 348명을 무기계약직으로 전환하는 방안을 추진하다 불공정 채용이라는 논란을 받아왔습니다. 경남형 혁신학교인 행복학교가 운영 6년 만에 100개 학교로 성장했습니다. 도교육청은 14일 올해 신규 지정된 16개 행복학교에 현판을 전달했습니다. 2015년 시작한 경남 행복학교는 학생과 지역의 특성을 고려해 교육과정을 유연하게 운영하는 학교입니다. 김일권 양산시장이 물금읍 강서동을 시작으로 읍면동 주요 민원 현장을 점검합니다. 하이젠모터 주식회사가 경남에서 유일하게 산자부 소부장 으뜸기업에 선정돼 5년 동안 최대 250억 원을 지원받습니다.